화물 나왔네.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다 올라온다. 자리야랑 아나돌이.
나 케어줘, 라인 케어줘. 위도 2층? 아라 반피, 아라 필. 우리 자리야 살려봐, 자리야, 자리야.
또 있다. 위도 나왔다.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상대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브리온, 브리온. 위도우 2층, 판테노이. 1층 가겠다, 1층 가겠다. 메이공 가줄게.
아, 왜 뭐야 이거.
원숭이 자, 원숭이 자.
나이스.
상대 메르시 부활한다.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뒤에 원숭이 필. 원숭이 필, 거점에.
부활 잘 박아야 돼. 잘 껐다.
미안해요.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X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원 빠진 거.
남은 시간 30초.
발키리 빠졌다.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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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파라 위에, 파라 위에, 맥님. 파라 오른쪽, 오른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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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님.
세명컷.
야, 딜러들 잘하네. 한 번 더 해줘라.
진짜 분은 아니고요.
트레 온다. 트레 비빈다. 무조건 비빈다. 트레 디바다 이거. 무조건 비빈다 이거.
루슈 앞에? 빠진 거.
자리야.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어허! 호호호!
님들아, 나 이거 님들 마이크가 스피커로 들리는데 상대도 라인 러쉬다 쟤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
시그마 2층.
오른쪽으로 밀고 갈게.
메이 벽 조심. 나 메이 벽 빠졌어. 한번 나갈게 이러면. 님들 나 주방 좀.
미안해요.
부숴줘. 나 피관리 안 돼. 이거 빠졌어.
어, 조금 끝나갔다.
2층에 2층에 한조, 2층 한조. 야, 메이 낙사, 메이 낙사.
나이스. 천천히 낙서 조심하고.
그렇지.
나 여기 2층.
라인 올려.
어, 나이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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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때리는 중.
나 여기만 잡을게. 방벽 관리 좀.
왼쪽에 웨이, 왼쪽에 웨이.
왼쪽 2층에 메이.
아니 잡았어.
할만한데, 할만한데? 집중하면 할만한데?
나이스 팀.
나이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하나.
야, 메이 갈렸, 야, 아나 갈렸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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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야, 메이 살려, 메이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아, 초월 써야 될 듯. 메이킬, 메이킬. 아이고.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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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보세요.
털 뺐고.
고쳐드릴게요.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이거면 막을 수 있어. 冻住，不许走！
아, 안돼, 뻘궁, 뻘궁. 나이스.
有本事就过来！
아, 나도 잘 안되네. 더 잘해볼게, 얘들아.
兵强，升起 来吧！
다시 애쉬로. 오른쪽 애쉬. 오른쪽 탱커 들어갔다. 오른 방에 호그 들어감.
네, 다 오른쪽 간다. 왼쪽 트레.
애쉬 막아놨어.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애쉬 컷.
나이스. 야, 이거 푸시하자.
필요한데? 그렇고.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얘네 밥 거점에다 쓰는 거래.
잡았고. 왼쪽 가는 것 같은데 뭔데?
아이고.
冻住，不许走！
나이스. 야, 밥 내가 밀어넣었어. 야, 나이스 공. 야, 자리야, 자리야 빼봐. 아, ESC 이거. 나이스.
나만 시그머니 정면 가셈. 제가 왼쪽 감 혼자.
회복됐어요.
有本事就过来。
우리 3층 먹으러 간다. 천천히. 지원이 죽으면 안 돼.
뭐, 내가 어, 그래, 빠져.
站住，不许走！ 영웅이 일어나.
부활했다 저거.
야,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야, 나 도와줘.
이거면 막을 수 있어.
파라 포화 파라 포화 파라 포화.
아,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제가 메르시 할게요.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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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 빨아.
起来吧。
부활 판단 좋지 못했어요. 정크 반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墙升起来吧！ 저기 절 공격해요.
아, 봐주지. 뒤로 백. 우리 힐러 없어요. 시간 나왔다! 얘들아 잡아라! 아, 씨발라 뒤짐. 부활하면 돼. 아, 까비. 이거 부활 봐줘야 되는데? 못 봐주나? 아, 안되겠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기 미안해요.
뒤에 정크 있다. 아이고. 뒷라인 분들
有本事就过来。
정크 안 보인다. 아, 역탄이야. 이거 정크.
영웅은 죽지 않아요. 这样可以打他们。 영웅은 없어요. 일어나 어서요. 공격하자고요.
역탄?
저 보이님의 거점 좀.
지금 당장 죽지 않으면 모두가 물복한데. 회복됐어요.
와, 얘들아, 씨발.
아, 이걸 미냐?